오늘은 2024년 7월 23일 <clears throat> 저녁 7시 51분, 8시가 좀 안 됐어요. 야살의 책의 76장 내용인데, 여기는 이제 모세가 약 66세 정도 됐을 때고, 이제 어느 정도 모세가 이제 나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상황 설명을 이제 여기 먼저 하는데, 우선 이제 76장을 시작하기 전에 상황 설명을 먼저 해요. 모세가 40년간 명예 퇴직을 하고 이집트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려다가 미디안으로 갔을 때쯤, 요때가 1459년이에요. 근데 요 1년 전쯤에 이집트 파라오 왕 메롤 투트모 1세 왕이 사망했어요. 요때. 그러니까 요때 사망했고 1년쯤 후에 모세가 40년 명예퇴직을 당했어요. 그래서 요에 이제 사망을 해가지고 그 밑에 그 후에 왕 10년 동안 한 그 자도 아주 그 악한 왕이라 두려워서 모세가 감히 이집트로 그냥 가질 못하고 미디안에서 일단 주저앉았어요. 그래서 투트모 1세의 병세 병악화와 섭정왕으로 모세의 양어머니 장녀 바띠아의 어린 남동생 메롤 왕의 둘째 아들 아디캄을 섭정왕으로 세우고, 요때쯤에 그래서 메롤 왕이 죽기 3년 전에 섭정왕으로 세우고 병세 악화돼서 메롤 왕은 요때 사망을 했다. 요때. 그래서 아디캄이 모세 양어머니 바띠 하셉수트에 아직 생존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그 섭정왕으로 세운 사람이 요때부터 시작을 해서 10년으로 돼 있는데, 실상은 3년밖에 통치를 못해서 3년밖에 통치를 못하고 그 후에는 문둥병으로 통치에서 일선에서 물러나서 통치 4년차부터는 문둥병 치료하느라고 사망할 때 10년차 사망할 때까지 7년 동안은 문둥병으로 고생고생하다가 사망했다. 그래서 요때는 문둥병으로 고생하다 사망을 요때 했어요. 결국 요 이후로는 모세가 아주 자유롭게, 요때 나이가 76세예요. 걔가 거의 한 10년 정도 지나서 76세부터는 아주 자유스러웠다. 한편 이스라엘의 자손들은 여전히 애굽 땅에서 모든 종류의 힘든 노동을 하며 애굽 사람들을 섬기고 있었다. 애굽의 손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을 계속 가혹하게 대하였다. 그때 여호와께서 애굽의 통치자 왕을 치셨다. 여호와께서 문둥병의 재앙으로 애굽의 통치자의 발끝부터 그의 머리에 이르기까지 괴롭게 하셨다. 그러니까 여기는 메롤 왕의 섭정왕으로 아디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 자손들을 잔혹하게 대한 것으로 인해서 이 재앙이 그때 여호와께로부터 나와서 애굽의 통치자 왕 파라오 위에 임한 것이라. 아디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 그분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셨기 때문이다. 그들의 힘든 노동으로 인한 그들의 부르짖음이 그분께 이르렀습니다. 그분의 진노가 그들로부터 여전히 돌아서지 않고 파라오의 손이 여전히 이스라엘 자손들에 대하여 뻗쳐 있었다. 이는 파라오가 여호와 앞에서 그의 목을 뻣뻣하게 했기 때문이었다. 그가 이스라엘 자손들 위해 그의 멍에를 더하였고 모든 종류의 힘든 노동으로 그들의 삶을 고통스럽게 했다. 여호와께서 애굽의 통치자 왕 파라오 위에 재앙을 가하셨다. 아디캄 얘기하는 거야. 아디캄 10년짜리. 이에 그가 그의 현인들과 마술사들에게 그를 치료하라고 요청하였다. 현인들과 마술사들이 그에게 말하면 만일 어린 자녀들의 피를 상처에 부으면 치료가 될 것입니다 라고 하였다. 파라오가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관리들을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고센 땅에 보내서 그들이 어린 자녀들을 납치로 해서 잡아오게 했다. 이에 파라오 관리들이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유아들을 그들의 어머니의 가슴으로부터 강제로 빼앗아 그들을 매일 파라오 앞에 데리고 왔으니 매일 한 아이씩이었다. 한 아이씩 데려다가 이제 그 치료용으로 죽인 거예요. 의사들이 그들을 죽이고 재앙을 막기 위해 그들을 바쳤다. 그들이 계속 그렇게 행하였다. 파라오가 죽인 그 아이들의 숫자가 375명이었다. 만일 어린 자녀들이 피를 상처에 부으면 치료가 될 것입니다 하는 그런 걸 듣고서 계속 의사들이 어린애들을 납치해다가 갖다 살해했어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애굽의 통치자 왕의 의사들의 말을 듣지 않으셨으니 그 재앙이 더 심하여 갔다. 파라오가 그 재앙으로 10년 동안 괴로움을 당했고 아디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라오의 마음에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하여 더 완고하여졌다. 10년이 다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멸망의 재앙들로 계속 파라오를 아디캄을 괴롭혔다. 20살짜리 아락.
여호와께서 또한 그를 악성 위종양과 악성 위종양, 위종양이면 위암의 위암, 위암과 질병으로 또 치셨다. 문둥병에 위암과 위종양과 이렇게 뭐 잡설고 다 생긴 거예요. 그 재앙이 심한 종기로 변하였다. 그때 파라오의 두 관리가 이스라엘 자손이 있는 고센 땅으로부터 나와서 파라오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일을 태만히 하며 그들의 노동을 등한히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파라오가 그의 관리들의 말을 듣고 그의 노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하여 크게 점화되었다. 이는 그가 그의 몸의 고통으로 크게 괴로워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이에 그가 대답하면 내가 아픈 것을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제 알고 그들이 변하여 우리를 비웃는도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위하여 나의 마차를 준비하라. 내가 직접 고센에 가서 이스라엘이 비웃는 것, 나를 조사하는 것을 보리라 하니 그의 종들이 그를 위하여 마차를 준비하였다. 그들이 그를 부축하여 말 위에 태웠으니 이는 그가 혼자서는 탈 수 없기 때문이었다. 그가 10명의 기병과 10명의 보병을 거느리고 고센 땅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나갔다. 그들이 애굽의 접경에 이르렀을 때 통치자 왕의 말이 좁은 길로 통과하려 하니라. 포도원에 움푹 들어간 곳에서 높이 솟은 곳이었다. 양쪽에 울타리가 있으니 다른 쪽에 낮고 평평한 곳이 있었다. 그 말들이 그곳에서 급히 달리며 서로 밀쳤다. 서로 다른 말이 통치자 왕의 말을 밀쳤다. 이에 통치자 왕의 말이 그 낮은 평지로 떨어졌다. 통치자 왕은 그 말 위에 타고 있었다. 그가 떨어질 때 그 마차가 통치자 왕의 얼굴을 덮쳤다. 말과 통치자 왕이 겹치게 되었다. 통치자 왕이 소리를 질렀으니 그의 살이 매우 아팠기 때문이었다. 통치자 왕의 살이 그로부터 찢겨져 나갔고 그의 뼈들이 부서졌고 그가 이제 말을 탈 수 없었다. 이 일은 여호와께로부터 그에게 임한 것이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 그분의 백성들의 부르짖음과 그들의 고통을 들으셨기 때문이었다. 그 종들이 그들의 어깨로 그를 천천히 옮겼다. 그들이 통치자를 애굽으로 다시 끌고 왔다. 그와 함께 있던 기병 역시 애굽으로 돌아왔다. 그들이 그를 그의 침대에 두었다. 통치자 왕은 그의 끝, 자신이 죽을 때가 이르렀다는 것을 알았다. 이에 그의 아내 알바라니스 통치자가 왕비가 나와서 통치자 왕 앞에서 울었다. 통치자 왕이 그녀와 함께 크게 울었다. 그날 그의 모든 귀인들과 종들이 나와서 통치자 왕이 고통 중에 있다는 것을 보고 그와 함께 크게 울었다. 통치자 왕의 통치자 왕자들과 모든 조언자들이 그 땅에서 통치자 왕을 대신하여 통치할 만한 사람을 그 아들 중에서 택하여 세우라고 통치자 왕에게 조언하였다.
통치자 왕이 첩에게서 낳은 자녀들을 빼고 통치자 왕에게는 그의 아내 통치자 왕비 알파라니스가 그에게서 낳은 어린 세 아들과 나이 많은 장녀 세 아들, 남자아이들 세 아들, 장녀, 초기에 무남동녀 공주 하셉슈트 바티아 차녀 두 딸이 있었다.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첫째 아들이 오스리, 둘째 아들이 아디캄, 셋째 아들이 모리온, 그리고 그들의 눈이 장녀 이름이 모세를 양자로 입양할 당시에 무남동녀 공주 하셉슈트. 후에 어린 남동생들 세 명이 출생해서 장녀 바티아이며 차녀 이름은 아꾸지였다. 아꾸지. 통치자 왕의 첫 번째 아들 오스리는 바보였고 그의 말에 있어서 경솔하고 성급하였다. 아디캄은 교활하고 영리하고 애굽의 모든 지혜를 알았다. 그러나 외모가 볼품이 없었으니 뚱뚱하고 키가 매우 작았고 그의 키가 1규빗이었다. 통치자 왕이 그의 아들 아디캄이 지식이 있고 모든 일에 있어서 영리한 것을 보고 통치자 왕이 자신의 죽음 뒤에 자신을 대신하여 그로 통치자 왕을 삼을 것을 결심하였다. 그가 그에게 아빌롯의 딸 게두다를 아내로 주었다. 그가 10살이었다. 그녀가 그에게서 네 아들을 낳았다. 그러니까 아들 10살짜리한테 이제 결혼을 시킨 거예요. 그 후에 아디캄이 나가서 3명의 아내를 취하고 8명의 아들과 세 딸을 낳았다. 통치자 왕이 몸이 엉망이 되었으니 그의 살이 태양의 열이 있는 여름 들판에 떨어진 사체의 고기와 같이 통치자의 몸에서 악취가 났다. 통치자 왕의 질병이 크게 악화된 것을 통치자 왕이 보고 그가 그의 둘째 아들 아디캄을 불러오라고 지시했다. 그리고 그들이 통치자 왕을 대신하여 그로 그 땅을 통치할 왕을 삼았다. 3년이 되었을 때 통치자 왕이 수치와 불명예와 함께 몸이 썩어서 악취가 심하게 나는 가운데 죽었다. 그의 종들이 그를 옮기고 그를 조안 미스라임에 있는 애굽의 통치자 왕자들이 돌 무덤에 묻었다. 한편 그들의 평상시와 통치자 왕자들의 장례 절차와는 다르게 그를 방부 처리하지 않았으니 이는 그의 살이 너무 부패하기 때문이었다. 그들이 그를 방부 처리하기 위해서 접근할 수 없으니 악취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들이 그를 급히 묻었다. 이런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와 그에게 임한 것이니 이는 그가 살아있을 때에 이스라엘에게 행했던 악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그에게 보응하셨기 때문이었다. 그가 공포와 수치 가운데 죽었다. 그의 둘째 아들 아디캄이 그를 대신하여 통치했다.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의 왕에 대한 그런 이제 죽음과 그런 것들을 설명하고 있어요. 네, 여기까지.